한번 표를 보시겠습니다. 아까도 나왔지만 어쩌다 어른 세대들한테는 호감도가 높지만 아주 나이 드신 분하고 젊은 분한테 낮은 게 나오죠. 자, 또 마찬가지입니다. 한반도기 쓸 것인가 말 것인가. 요번에 우리 뭐 했습니까? 동계올림픽 할 때 쓸까 말까를 갖다가 찬성 비율을 보면 우리 어른 세대는 굉장히 높은데 나이 드신 세대와 젊은 분들은 굉장히 낮은 걸 알 수 있죠. 이거는 여러분 다르게 표현하면 진보와 보수 성향을 조사해봐도 금방 드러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진보 성향이 높게 나오는 세대가 몇 세대입니까? 30대 후반에서부터 40대까지, 50대 초반까지가 가장 진보적인 거로 나오죠. 이제 세대가 흘러서. 근데 거꾸로 나이 드신 분은 굉장히 보수적인 걸로 나오고 젊은 분들 중에서도 의외로 보수가 많으시죠. 자, 여러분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그럼 젊은 보수와 나이 든 보수의 차이가 뭘까요? 아, 우리 한번 가볼까요? 나는 젊은데 좀 보수적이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자, 젊으신데 보수적이라고 손을 드셨잖아요. 그죠? 나이 드신 보수님하고 만나시면 대화가 잘 통합니까? 죽어버리고 싶죠? 자, 같은 보수인데 굉장히 다르죠. 자, 통일에 대한 것도 같은 보수인데 다른 거예요. 나이 드신 분들은 통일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죠. 우리 젊으신 분은 아니란 말이에요. 나이 드신 분들의 보수의 정치적 기반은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예, 바로 레드 컴플렉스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분단에서부터 출발하죠. 근데 젊은 보수는 전혀 그것에 관심이 없습니다. 젊은 분들은 여러분 뭐냐면 제가 표현하면 공정사회를 꿈꾸는 공정보수, 비례보수 이런 표현을 붙여보고 싶습니다. 자, 그럼 젊은 보수가 그럼 진보랑 뭐가 다를 것 같습니까? 통일 이데올로기, 반공 이데올로기, 젊은 친구들은 그게로 해서 정치적 지향이 갈라지지 않아요. 젊은 보수와 젊은 진보가 정치 지형이 무엇으로 갈라지는지 앞으로 20년 뒤엔 그렇게 우리 사회가 변해 나갈 거예요. 정치적 이데올로기가 그렇게 분화가 될 겁니다. 자, 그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이겁니다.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 낮습니까? 높습니까? 높죠. 근데 그중에서도 제일 낮았을 때가 한 번 있었어요. 언제였죠? 왜 남북 아이스하키 단일팀 했을 때. 그럼 제가 그걸 조사를 안 해왔겠어요? 조사해왔죠. 빈틈이 없습니다. 우리 둘은 짠 사람 아니에요. <laughs> 우리 오늘 처음 보는 사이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굉장히 놀랐죠. 우리 문재인 정부는 어쨌든 지지 기반이 보수 쪽입니까? 진보 쪽입니까? 진보죠. 그러면 당연히 남북팀에 대해서도 다 뭐 할 줄 알았습니까? 찬성할 줄 알았죠. 문재인 지지 기반이 특히 누가 많습니까? 젊은 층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남북 단일팀 하자는데 젊은이들이 지지를 철회했던 거예요. 깜짝 놀랐죠. 자, 왜 그랬어요? 그렇죠. 바로 공정이에요. 우리 20대 젊은 친구들은 공정이라는 단어에 대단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남북 단일팀이 인정 못하는 거죠. 야, 내가 얼마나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북한에서 와서 내 기회를 뺏으면 그건 공정하지 못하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민족의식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공정한 기회가 보장될 수 있느냐. 통일을 바라볼 때도 젊은 친구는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통일이 된 후에도 공정한 기회가 보장될 것인가. 자, 우리 어른 세대가 있고 청춘 세대가 있잖아요. 비정규직 비율이 어디가 높습니까? 젊은 세대가 높죠? 자, 그런데 문재인 정권이 출발하자마자 인천공항 가서 비정규직을 정규직화 시키려고 그랬죠. 근데 그거를 많이 반대한 게 어른층이에요, 젊은 층이에요? 그게 얼마나 역설적이에요. 젊은 분들이 비정규직이 더 많은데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되는 거에 대해서는 오히려 더 반대하죠. 그 자체를 반대하는 것이 아니죠. 저기 나온 것처럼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가 보장되지 않는 사회에 알치고 있다는 걸 알고 있다. 하지만 평범한 나에게 남은 대기업과 공기업이 마지막에 그나마 남은 가능성인데 그걸 위한 시험에 기여하자 공정하지 못하다면 어떻게 되겠느냐. 이게 젊은들의 가치관입니다. 자, 저기서 단어만 바꿔볼까요? 그나마 평범하게 사람에게 남은 좋은 투자 자리가, 그렇죠. 비트코인 나오잖아요. 가상화폐 시장인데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가로막아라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청춘들이 국민청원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른들은 뭐라 그래요? 야, 젊은이들 너희들을 위한 거야. 너네 이거 시장 조심해야 돼. 얼마나 위험한 시장인데 리스크를 모르잖아. 젊어서 그런 거야. 젊은 혈기 그러다 큰 코 다쳐. 우리가 막아줄게라고 얘기합니다. 그 행위가 잘못됐다는 행위가 아니에요. 당연히 어른은 그렇게 해야 되고 저도 강의할 땐 그렇게 강의를 합니다만 더 하나 중요한 거는 왜 청춘들은 저렇게 되냐는 거예요. 젊은 친구들이 왜 더 공정에 대해서 민감하겠습니까? 훨씬 더 경쟁적 사회에서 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회든지요, 똑같습니다. 어떤 사회가 구성되고 유지되기 위해서는 정당성을 확보해야 됩니다.